할까요 61페이지 61 여전히 우리는 플래닝 플래닝 단계 리스크 수준 정한다 멀티 수준정한다 IR 팩터들 한번 한번 디스커션 해본다. 걸러내는 시스템 있는지 확인한다. 이게 파이낸셜 스테이먼트에 버티리얼한 정도의 미스 스테이먼트가 있을 수 있는 리스크 수준이다. 이 수준을 근거로 여러분들은 acceptable level of detection risk를 정하여서 그 수준에 맞는 substantive pressure를 수행을 하셔야 된다 test of details는 sampling test of control도 sampling fieldwork 이 planning단계에서 또, 디스커션 해야 될게 뭐가 있어요? fraud risk factor들이에요. fraud r i s 들이 회사는 업종의 특성상, 업계 상황상, 또, 이 회사가 IPO를 앞두고 있다, stock 응. 어, 를 앞두고 있다, b o n 를 앞두고 있다, 뭐 등등등, 어, 여러가지 이 상황 때문에, 에, 분식을 할 그런 유인이 발생할 수 있어요, 생길 수 있어요. 그런 것들 이제 에, 회의하면서 논의를 해보는 거예요 사전에 그래서 리스크 에어리어를 파악을 하는 것이죠. 앞으로 필드 나가서 고 에어리어에 집중해야 되니까 그 에어리어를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에, 확인 검증해 보셔야 되니까 효율적인 감사를 위해서. 플래닝 단계에서 디스커션 하는 거예요. 자, definition, fraud냐, fraud에 의한 미스스테이먼트냐, error에 의한 미스스테이먼트냐. 그래서 크게 보면 이제 둘 중에 하나인데, 미스스테이먼트가 발생하는 이제, 원인으로는, 고의적인, 여기 부작, fraud, i n t e n t i o n a l act입니다. intentional act입니다. 고의적 행위죠. by one or more individuals. 한명 이상의 자가 자에 의한 고의적 행위입니다. among management가 그럴 수도 있고요. do charge with governance가 개입될 수도 있고 employees or third parties들이 개입될 수 있어요. So involving the use of deception 속이는 거죠. the results in a misstatement in financial statements that are the subject of an audit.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제 감사 대상이 재무제표지습니까 어, 재무조표의미스스테이먼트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에, 그러한 관련자들의 어떤 에, 그 속이는 고의적인 행위. 이게 회계 부정이라 합니다. 에러. 자, 에러들은요. errors are unintentional misstatements or omissions of amounts or disclosures in the financial statements. 고의성 없는 미스스테이먼트나 고의성 없는 외국인은, 지금 뭐예요? 오류. 아니, 누락. 누락을 말한다. 금액 부분 내지는 추석 기재 사항에 대해서, 추석 공지 사항에 대해서. 고의성이 없는 건 에러. 에러에 의한 미스스스테이먼트. The distinguishing factor between fraud and error. Fraud하고 에러 간에 구별되는 요소로는 is whether the underlying action the results in the misstatement of the financial statements. 재무제표 왜곡의 결과를 가져온 근거 행위가 어, intentional한 거여서 fraud에 의한 misstatement냐 or unintentional 한 act에 의한 error에 의한 misstatement냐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error에 의한 misstatement 그건 뭐 찾아내기 쉬워요. 어, 어, 쉽렇게 드러나요. 에러에 의한그 오류에 의한 이 잘못 표시된 부분은 고의성이 없었기 때문에 쉽게 여러분들 눈에 들어오는데 작정을 하고 이렇게 감춘 그러한 어, 프로 의가 미스테이먼트는 상대적으로 이렇게 적발하기가 좀 힘들다 어렵다. 프로드 그래서 중요한 건 프로드. types of fraud. 이제 회계 부정에 집중합니다, 우리. 회계 부정. fraudulent financial reporting, 또 misappropriation of assets. 이두 가지 지금 유형이 있는데요. 어, fraudulent financial reporting은 그냥, 어, 대표적인 게뭐 실적 부풀리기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뭐 자산의 유용을 감추기 위한, 아, 그런 부정행위는 아니고요. 그냥, 예, 그냥, 이 실적 부풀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순수 분식을 말하는 거고, frozen financial footing, misappropriation of assets은 횡령을 포함하는 자산의 유용을 감추기 위한 고의적인 회계 부정, 부정 행위를 말합니다.